오늘 학개서를 우리가 오늘과 내일 우리가 살펴보게 될 것인데, 두 장으로 있지만은 굉장히 소중한 그런 말씀입니다. 학개라는 이 말은 축제다 그런 뜻인데, 축제, 다시 말해 절기에 태어났기 때문에 아마 학개라 그렇게 이름 짓지 않았는가 그렇게 생각되어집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죄하여서 바벨론에 망합니다. 그렇지만은 칠십 년 만에 하나님께서 역사의 수레바퀴를 돌리셔서 그 막강한 바벨론이 메데파사에 망하게 되어지고, 그 메데파사 왕이 이제 각 나라들은 다 너희 나라도 돌아가도 좋다. 그리고 너희들이 섬기는 신을 섬기고 너희들이 섬기는 신전을 지어도 좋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꿈에도 그리던 해방을 받아서 이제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스룹바벨의 총독 스룹바벨의 인도하에 일 차 포로 귀환을 합니다. 포로 귀환을 할 뿐만 아니고 너희들이 지금 섬기던 하나님, 어, 섬기던 성전을 가져도 좋다. 그래서 어, 온지 어, 주전 삼백오십칠 년에 해방되어 오는데 주전 삼백오십육 년에 성전을 건축하게 됩니다. 그런데 성전을 건축하다 보니까 그 사마리아 사람들, 사마리아 사람들이 와가지고 막 건축을 방해를 합니다. 그래가지고 몇 년 동안 성전 건축이 지연되었는가 하면 십육 년 동안 지연되어졌어요. 물론 그 당시에 방해도 있었지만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아와가지고 어 지금 와서 자기 집 짓고 그러느라고 그저 뭐 하나님의 성전 안 지으니까 아주 잘 되었어요. 그래서 뭐 편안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마음에 하나님에 대한 관심도 없고 그렇게 십육 년 동안을 살아왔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학개를 통하여서 이야기합니다. 너 성전 지어라. 왜 지금 어 너희들의 삶이 오늘 본문에 쭉 보면요, 열 가지 이상의 이런 어 좋지 못한 일들이 일어납니다. 왜 너희들의 삶에 이런 일이 일어나는 줄 아느냐? 한번 살펴보아라, 생각해 보아라. 왜 그런가 하면 너 집은 잘 짓고 너 집은 어, 대단히 어, 꾸미면서 하나님의 집은 이렇게 퇴락되어 있는데, 아주 방치되어 있는데 하나님의 집을 짓지 못하는 이 죄 때문에 너희들이 이런 어려움을 당한다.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산에 올라가서 나무를 찍어서 성전을 지어라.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하나님의 말씀에 독려받아가지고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고 말씀에 순종하여서 바로 성전 건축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사 년 만에 이제 성전 건축이 되어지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학개는 네 개의 설교로 지금 준비되어 있어요. 그래서 보면 딱 표가 나요, 표가. 자, 일 장 일 절에서 보면 그, 어, 언제 지금 이 성전이 어, 시작되어졌는가 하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일 장 일 절에 보면 다리오 왕 제이 년 여섯째 달 곧 그 달 초 하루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유월 일일 날 하나님께서 선지자 학개를 통해서 지금 말씀하신 그런 말씀이다. 이게 첫 번째 설교예요. 두 번째 설교는 보면요, 이 장에 보면 일곱째 달 곧 그 달 이십일 일에 칠월 이십일 일에 지금 두 번째 설교가 지금 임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설교는 십 절에 보니까 이 장 십 절입니다. 다리오 왕 제이 년 아홉째 달 이십사 일에 그래가지고 지금 되죠. 또 지금 이십 절에 가서 보면요, 그 달 이십사 일에, 그 달이 뭡니까? 지금 십 절에 있는 어, 아홉째 달 이십사 일에 해가지고 네 가지의 이런 이 어, 설교로 구성되어져 있는데, 첫 번째 설교는 성전 건축이 지연된 것을 책망합니다. 그래서 성전 건축을 재개하라 하고 이야기하니까 백성들이 거기에 응답해서 이제 성전이 건축되어집니다. 두 번째는 이 장에 보면 성전을 지금 짓는데 예전에 성전은 굉장했어요. 그런데 두 번째 성전을 짓는데 보니 지대를 놓고 하니까 너무 초라해, 초라해. 그래가지고 백성들이 막 그 첫 번째 성전을 본 사람들이 두 번째 성전을 바라보고 낙심합니다. 너무 초라해가지고. 그러지 않으면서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내가 이 성전에 있으므로 예전의 영광보다도 이, 어, 이 성전의 영광이 더 할 것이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위로하십니다. 그리고 세 번째 설교에 보면 어, 순종에 대한 축복을 이야기합니다. 옛날에는 형식적인 예배를 너희가 드렸지만은 이제는 어, 참된 예배를 드리게 될 것이다. 그리고 네 번째 설교는 같은 날 스룹바벨에 대한 축복을 하고 있는데, 이는 스룹바벨에 대한 축복뿐 아니고 스룹바벨을 상징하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실 그런 은총을 우리에게 쭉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본문을 가만히 이렇게 살펴보게 되어지면 어, 조금 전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성전 건축이 십육 년 동안 사마리아 사람의 방해도 있었지만은 자기들의 무관심 때문에 여러 가지 자기 집 짓느라고 성전이 지금 방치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사람들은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는가 하면 이 절에 보니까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 말하여 이르노라. 이 백성이 말하기를 여호와의 전을 건축할 시기가 이르지 아니하였다 하느니라. 아, 성전이 지금 십육 년 동안 지금 방치되어 있는데 이 사람들이 뭐라고 하는가 하면, 아, 지금 성전 지을 시기 아니야. 아직도 이르지 않았어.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하다가 방치되었었어. 지금 우리 지을 필요 없어. 이렇게 백성이 스스로 지금, 어, 그렇게 자만하고 있어, 자만. 그래서, 어, 삼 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이 성전이 황폐거늘. 성전이 지금 황폐하고 또 성벽을 짓는 사람은 누가 성벽을 건축합니까? 느헤미야죠. 느헤미야. 성전 건축에 대한 이야기를 이 학개와 스가랴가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성벽은 그 느헤미야가 짓습니다. 그래서 성벽이 무너지게 되어지면 그 안에 있는 성전도 지금 위태롭지 않습니까? 그래서 성벽을 짓는 것이 느헤미야고, 이 성전은 이제, 어, 와가지고 그 완전히 뭐 지금 지대는 놓았지만은 그러나 성전 지금 터만 있는 이런, 지금도 가게 되어지면 저 예루살렘에 그 통곡의 벽만 남아있지 다른 건 다 이렇게 없어 있다고요. 왜냐하면 그 당시에 그 바빌론 사람들 또 그 뒤에 이 로마 사람들이 어 그 성벽을 헐 때에 그 안에 어 돌돌 사이에 이런 뭐 금 들었다 이런 소문을 내 가지고 그거 찾느라고 모든 돌 위에 돌 하나 없이 다 지금 다 없애버렸습니다. 그래가지고 성전, 그 화려한 성전 다 금으로 지금 포장된 성전 다 뛰어가 버리고 없어버리고 그저 뭐 터만 겨우 남아있는 이런 황폐했거늘 너희가 이때에 판벽한 집에 거주하는 것이 옳으냐. 판벽한 집은 아, 저 레바논의 백향목을 가지고 지금 레바논 이번에 뭐 그 터져가지고 막 폭발해가지고 뭐 핵폭탄 터진 것만큼 그런 이 위력이 있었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지금 야단 났는데 그게 바로 레바논이에요. 그 레바논의 특산품이 어, 그 백향목입니다. 그런데 이 백향목 같은 이런 좋은 나무로 지금 판벽한 나무를 대어가지고 지은 이런 이 집에 거주하는 것이 옳으냐. 이 집에 대한 이 트렌드가 지금 자꾸 달라지고 있습니다만은 옛날에 우리 주거 환경이 얼마나 힘들었습니까? 낮고 또 뭐 우풍 있고 그래가지고 이제 살만하게 되어지니까 한 사오십 년 전에 집을 건축할 때 얼마나 집을 높, 높게 지었는지 몰라요. 요즘 집이 얼마나 낮습니까? 안, 아니 거실이. 그런데 예전에는 막 낮게 살아놓으니까 높게 짓고, 거기다 또 주로 잘 짓는 집은 뭘 가지고 지었습니까? 나무를 가지고. 나무를 가지고 벽을 다, 요즘에는 나무로 짓는 집들이 없어요. 다 뭐 이렇게 좋은 이 벽지를 가지고 바르지 그래 않는데, 그 당시에는 뭐 조금 살만하니까 잘 짓는 집들은 이렇게 나무를 가지고 다 이렇게 집을 지었는데, 바로 그런 집이라 최고급 집을 이렇게 지어서 살고 있는데, 하나님의 성전이 이렇게 황폐해서 무너지고 있는데, 아, 너희는 좋은 세계에서 가장 이 최고의 최고급 재료를 가지고 집 지어 가지고 그 가운데서 사는 것이 옳으냐? 하나님의 집, 네 집, 그렇게 지금 어, 비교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이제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니 너희는 너희의 행위를 살펴보아라. 네가 잘하는 짓인가 잘 못하는 짓인가 한번 살펴보아라. 하나님의 교회는 어떻고 하나님의 성전은 어떻고 네 집은 그렇게 있는데 한번 비교해봐라. 지금 니는 지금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성전은 막 허물어지고 네 집은 아주 최고급 집으로 살아가는 이게 하나님의 네가 잘하는, 잘하는 짓이냐 한번 살펴보아라. 그러면서 이제 왜 지금 너희의 삶에 이런 어려움이 오는가? 육 절에서 십일 절까지 보면요, 한 열 가지 정도의 이런 이, 어, 안 좋은 일들이 지금 일어납니다. 한번 우리 헤아려 볼까요? 내가 많이 뿌릴지라도 수확이 적으며, 많이 뿌리면 많이 거둬야 되는데 많이 뿌리는데 수확이 적어. 둘째는 먹을지라도 배부르, 먹, 먹으면 배가 불러야 되는데 먹어도 먹어도 배가, 배, 배가 차지 아니하는 이런 이, 그리고 어, 마실지라도 물을 마시면 뭐 갈증이 가야 되는데 어, 갈증이 가, 가시지 않아요. 흡수하지 못하며, 또 입어도 따뜻하지 못하며, 입어도 나이가 들면은 입어도 아무리 입어도 따뜻하지 못하다고 하지 않습니까? 또 일꾼이 삯을 받아도 그것을 구멍 뚫린 전대에 넣음이라. 아무리 돈을 벌고 벌고 저축해도 저축해도 결국 가서 한 달 이 계산해 보니까 그저 뭐 모자라. 그래가지고 마치 이게 어디로 흘러가는 것처럼 그렇게 되어지지요. 자, 또, 어, 구절에 보니까 너희가 많은 것을 바랐으나 도리어 적었고 너희가 그것을 집으로 가져갔으나 내가 불어버렸느니라. 하나님께서 불어버리면 뭐 우리 가진 것 아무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나 만군의 여호와 말하노라 이것이 무슨 까닭이냐? 왜 이렇게 되느냐? 내 집은 황폐하였으되 너희는 각각 자기의 집을 짓기 위하여 빨랐습니다. 또 십 절에 또 나옵니다. 그러므로 너희로 말미암아 하늘은 이슬을 그쳤고 땅은 산물을 그쳤으며, 또 십일 절에 내가 이 땅과 산과 곡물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땅의 모든 소산과 사람과 가축과 손으로 수고하는 모든 일에 한재를 들게 하였느니라.
적어도 열 가지 이상의 이런 이 집에 안 좋은 일들, 먹어도 배부르지 않고 마셔도 뭐 갈증 해소되지 않고 그저 벌어가지고 오면은 그저 저축하는 것이 저축될 줄 알았는데 다 그저 밑빠진 독처럼 다 없어지고 한재가 들고 갖가지 온갖 이런 이 어려움이 드는 이런 삶을 살게 되어지는데 왜 그런 줄 아느냐? 이것이 무슨 까닭이냐? 구절에 보니까 이것이 무슨 까닭이냐? 내 집은 황폐하였고 하나님의 집은 성전은 황폐하였으되 너희는 각각 자기의 집을 짓기 위하여 말랐습니다. 네 집 짓느라고 정신없고 하나님의 집에 대해서 관심 없는 이것 때문에 지금 이런 어려움들이 너에게 오게 되었다. 이거 옳은 일인가? 잘하는 짓인가 한번 살펴보아라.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는 대안을 제시합니다. 팔 절에 보니까 너희는 산에 올라가서 나무를 가져다가 성전을 건축하라. 그리하면 내가 그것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또 영광을 얻으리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지금 이제라도 산에 올라가서 나무 찍어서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면 네가 그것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그리고 내가 영광을 받게 될 것이다. 자, 오늘 우리의 삶을 한번 살펴보아야 되는데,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성전이 내 집보다도 우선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성전은 내 집보다도 더 사랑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내 집보다도 더 관심을 가지고 내, 내 집보다도 더 잘 꾸미려고 그렇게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그런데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혀 그렇게 살지를 못했어요. 자, 오늘 성전은 뭐 이런 성전뿐만 아니고 우리 마음의 성전, 우리 마음의 성전은 정말 하나님께서 내 마음의 왕자로 왕좌에 앉아 계시고 나는 그 앞에서 모든 것을 다 순종할 자세를 가지고 살고 있는가. 하나님을 왕으로 모셔서 모든 것을 다 깨끗하게 청결해야 되는데 온갖 잡탕을 우리 마음속에 넣어가지고 하나님께서 거하시기 참 불편한 그런 마음으로 살고 있지 않는가. 우리의 마음의 벽을 쌓지 않아가지고 퇴락되어가지고 그저 뭐 온갖 세상 것이 다 내 마음속에 몰려오는 이런 마음으로 되어 있지 않는가. 내 마음의 성전은 황폐했지 않는가. 오늘 우리 교회, 우리 교회도 우리 사십 년 전에 참 잘 지어진 그런 집이었는데 지금 요즘 얼마나 사십 년 동안 건축이 발달되어지고 또 그래서 우리 교회 항상 지금 어려운 것이 주차. 지금 뭐 차 가지고 왔던 사람이 돌다가 가버린다고요. 또 와가지고 어디 길가에 세워놨다가 뭐 시대가 끊기면 뭐 이 교회 아니가 아니 뭐 없나 하고 가버린다고.
오늘 음식점 하나도 지금 이 어, 주차가 안 되면 음식점이 안 되는 이런 이 시대입니다. 그리고 우리, 우리 화장실, 저 화장실, 저런 화장실은요, 우리 한국에서는 없습니다. 우리 교회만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좀 아는 사람들이 와, 모르는 사람들은 뭐 말 안 하고 가지만은 저보고 아는 사람이 와가지고 보고, 아이고, 어떻게 그 화장실을 그렇게, 그래가지고 뭐 영락교회 뭐 부흥하려고 하느냐고. 자, 이런 우리 교회 참 여러 가지 이런 불편한 점들, 그리고 지금 뭐 앉아있을 공간이 어디 하나 있습니까? 그래가지고 우리 나이 드신 분이 이제 오후 예배 드리려 하면 뭐 스타벅스 가서 앉아가지고 차 마시다 온다면요. 이런 여러 가지 불편한 점이 있는데, 정말 우리가 어, 우리 집은 보면 얼마나 편리하게 얼마나 잘 갖고 있는데 하나님의 집은 자 이렇게 참 불편하구나, 이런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우리가 이런 좀 더 좋은 이런 어, 공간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친교하고 마음껏 우리가 섬길 수 있는 그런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이 관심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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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가진다고. 우리가 그런 건 뭐 어, 어, 그 다음 문제는 그 다음 문제고, 아, 하나님의 교회가 이렇게 참 그 불편하게 되었구나. 내 집은 참 편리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집은 이렇게 불편하고, 이런 이런 관심을 우리가 가져야 되는데, 이런 관심도 갖지 못하고 있다고 하면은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학개를 통해서 책망받는 이런 사람과 전혀 다를 바가 없습니다. 오늘 우리가 어, 우선순위를 내 집보다도 하나님의 집에 둘 수 있는, 늘 하나님의 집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하나님의 교회가 잘되고 하나님의 교회가 평안하고 하나님의 교회가 영광 돌리는 그런 아름다운 교회가 되기 위하여서 늘 기도할 수 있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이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내가 하나님의 성의 평안을 위해서 기도하면 네 집에 평안을 주겠다. 우리가 성전에 대해서 하나님의 교회에 대해서 하는 것만큼 내가 너에게 너 가정에 축복하시겠다. 이게 하나님의 축복의 원리입니다. 오늘 이런 학개를 통해서 주시는 말씀을 내 마음에 꼭 깊이 깨닫고 기도의 제목으로 삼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십이 절에 보니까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또 어, 제사장 여호수아와 남은 모든 백성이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와 선지자 학개의 말을 들었으니 이는 그들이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를 보내셨습니다. 백성이 다 여호와를 경외하매 그때 여호와의 사자 학개가 여호와의 위임을 받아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너희와 함께 하노라 하니라. 자, 우리 살아가면서 최고의 축복이 뭔 줄 아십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는 축복입니다. 이 임마누엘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다른 사람에게 인사할 때 할렐루야 임마누엘 샬롬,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립시다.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과 함께 하시면 이게 우리에게 참 평강입니다. 제가 뭐 어, 성경에 있는 원어로 인사라고 하면 그렇게 하고 싶어요. 할렐루야 임마누엘 샬롬. 그런데 이 샬롬이 어, 이 임마누엘의 가장 큰 축복인데, 그럴 때 샬롬, 온갖 축복이 임하게 되어지는데 어떤 자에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느냐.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 이십 절에도 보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그렇게 했는데, 뭐 아무나 함께 있는 줄 아십니까? 아무나 함께 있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하나님께서 함께 할 수 있는 조건을 내가 만들어야 돼요. 그런데 오늘 이 본문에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자, 여호와의 목소리와 선지자 학개의 말, 그 학개의 말도 여호와의 말씀 아닙니까? 여호와의 말씀을 들었으니, 하나님 말씀을 잘 청종해야 돼. 청종. 하나님 말씀을 청종해야 돼요. 그리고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를 보내셨습니다. 백성이 다 여호와를 경외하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음성을 잘 듣고 하나님을 경외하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는 축복을 주신다고 오늘 본문에 약속하고 있습니다. 최고의 축복인 임마누엘의 축복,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잘 섬겨서 오늘 하나님이 시장 끝날까지 나와 함께하는 이 놀라운 축복, 그래서 주시는 이 샬롬의 평강의 축복을 받아 누리는 우리 영락의 온 성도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이제 십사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의 마음과 요사닥의 아들 제사장 요수아의 마음과 남은 모든 백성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들이 와서 만군의 여호와와 그, 그들의 하나님의 전 공사를 하였으니, 이제 말씀을 듣고 감동해서 감동, 자기 스스로 감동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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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성의 마음을 감동시켜 주셔서 그 말씀 따라서 성전을 짓기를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오늘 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을 부어주세요. 일곱 가지의 영이 있는데 그 가운데 하나가 간구의 영이에요. 간구의 영. 기도도 영을 부어주셔야만 제대로 기도가 되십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감동해 주셔야만, 은혜 주셔야만 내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수 있지, 이 은혜 안 주시면 우리 순종할 수 없어요. 오늘 아침에 우리에게 주시는 이 귀한 말씀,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라고 우리가 생각하고 우리는 성전에 대한 이런 새로운 시각을 좀 가져야 되겠는데, 오늘 왜 우리의 신앙이 안 되느냐? 하나님 성전에 대한, 하나님에 대한 이런 관심이 우리에게 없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깨달으라고 우리에게 열 가지 이상의 이런 이런 어려움들을 우리에게 줄 때가 있습니다. 이거 할 때마다 아, 내가 하나님을 정말 내보담도 성전을, 내보담도 하나님을, 내보담도 하나님의 역사를 더 내가 관심 가지고 있는가. 그러면서 나는 내 집은 온갖 치장을 다하고 온갖 편리한 것을 다하면서 하나님의 집은 방치해두는 관심 갖지 않은 이것이 옳으냐. 네가 네 가정에 이런 어려움들이 있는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고 이것 때문이다. 내 집보담도 하나님의 성전을 더 우선순위에 두고 더 관심을 가지고 더 좋은 하나님의 집을 우리가 이루어가려고 노력할 수 있는 우리들 되어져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런 놀라운 임마누엘의 축복, 하나님께서 함께하는 이 놀라운 축복을 받아 누릴 수 있는 우리 영락의 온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학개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네 집보담도 하나님의 성전을 더 관심 가지고, 네 집보담도 더 하나님의 집을 더 사랑하고, 네 집보담도 더 하나님의 성전을 편리하고 아름답게 하라 하시는 하나님의 이 귀한 말씀을 마음에 꼭 새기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살아서 말씀대로 살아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임마누엘의 축복 받아 누리는 우리 영락의 온 성도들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잘 믿고 바로 믿어서 우리 넉넉하게 천국에 들어가는 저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기도와 말씀과 전도로 잘 우리가 날마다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 성장해서 우리의 신앙이 날마다 성장하는 아름다운 신앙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아침도 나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결심하며 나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주께서 축복하여 주시고 약속된 은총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